이천이십사 올해 Superrace Championship LUBEX M클래스의 육 라운드 최종전 여러분과 함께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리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십삼 번 그리드 김연한 선수고요. 십이 번 그리드에는 선영조 선수가 위치합니다. 십일 번 그리드 이한준 선수, 십 번 그리드 장규진 선수입니다. 자, 구 번 그리드에는 전세명 선수가, 팔 번 그리드에는 김건우 선수가 위치하고 있고요. 칠 번 그리드 헬리 선수, 육 번 그리드에는 김현수 선수가 함께합니다. 자, 오 번 그리드에는 체코 선수, 사 번 그리드에는 서승완 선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 번 그리드 송기영 선수와 이 번 그리드에는 김민현 선수, 그리고 오늘의 폴포지션 박찬영 선수가 함께합니다. 자, LUBEX M클래스 최종전, 자, 신호를 받고 이제 잠시 후면 펼쳐지겠습니다. 자, 과연 스타트 됐습니다.
아, 출발과 더불어서 일단은 박찬영 선수가 선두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옆쪽에 김민현 선수가 바짝 따라붙고 있고요.
네.
자, 그 뒤로 서승완 선수가 뒤를 잇습니다. 아웃으로 빠르게 치고 들어가는 서승완 선수. 자, 그리고 오 번의 송기영 선수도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속도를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안쪽으로 깊게 파고들면서 아, side by side로 같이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지금 굉장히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던 송기영 선수인데요.
네.
자, 그로 인해서 십 번의 서승완 선수도 조금 위태로운 상황을 겪을 뻔했습니다만 다행히 사고 없이 두 개의 국면을 빠져나왔습니다.
자, 박찬영 선수가 그 위치를 잘 잡았습니다만 그 뒤쪽에서는 어, 순위권 다툼들이 꽤 있습니다.
네, 일단은 이십이 번 박찬영 선수와 일 번의 김민현 선수의 지금 선두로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김민현 선수가 지난 시즌에 디펜딩 챔피언이고 박찬영 선수가 올 시즌에 챔피언을 앞두고 있는 선수인데요.
그렇죠.
챔피언 대 챔피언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폴포지션으로 박찬영 선수가 그 길목을 잘 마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위권에서도 계속 순위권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삼 번의 전세명 선수 그 뒤를 바짝 따르고 있는 이십육 번의 체코 선수의 모습이고요. 육십구 번입니다. 선영주 선수와 칠십칠 번 김연한 선수까지. 자, 일단은 자리 싸움이 펼쳐지고 있는 오프닝 랩을 풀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중, 중위권뿐만 아니라 뭐 상위권들도 지금 현재 격차가 워낙 좁기 때문에 충분한 기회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격, 이 정도 격차라면 남은 랩수가 열 바퀴이기 때문에 충분히 격차를 좁히면서 추월의 시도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마지막까지 레이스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앞쪽에 송기영 선수와 뒤쪽에 엔트리 넘버 십 번 서승완 선수가 위치하고 있고요. 팔십팔 번의 김현수 선수까지 붙어 있는 상황입니다.
아, 바깥쪽으로 속도를 내고 있는 김현수.
네. 자, 노려봤습니다만 여의치 않고요. 이쪽이 약간 언덕입니다. 자, 블라인드 코너와 함께 탈출을 잘했고요.
자, 여기는 네 명의 선수로 그룹이 되면서 잘 이끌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 오늘 송기영 선수가 스타트 때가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일, 이 위 선수들과의 격차가 좀 벌어졌습니다.
네. 자, 그렇게 되면서 뒤쪽 그룹에 묶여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아, 김현수 선수 좌우로 일단은 자신의 자리를 잡아가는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자, 계속 견제를 해보고 있는 김현수 선수인데요. 아직까지는 인코스 내주지 않고 있는 서승완 선수입니다.
서승완 선수가 잘 막아내면서 김현수 선수가 쉽지 않은데요. 지금 뒤쪽에 십 번의 서승환 선수나 팔십팔 번의 김현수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앞쪽에 송영 선수가 방어를 하면서 아, 안쪽으로 일 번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요. Slipstream 이어가면서 안쪽.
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안쪽 들어가고요.
자, 아, 결국 넘어가지 못하면서 순위를 바꿔내지는 못했습니다.
한번 시도는 해봤죠. 자, 이렇게 서승환 선수가 빈틈이 보인다면 이제 공격이 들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자, 그러면서 이미 사 점 칠 초대까지 어, 이, 삼 위권의 격차가 벌어지고 있고요. 자, 지금 박찬영 선수보다 김민현 선수가 페이스가 계속 빠르거든요.
자, 이십육 번 체코 선수 김건우 선수 넘어섭니다. 자, 자연스럽게 체코 선수가 속도를 올리면서 김건우 선수 추월에 성공했고요. 자, 이러면서 중위권에서도 순위 전쟁이 일어납니다. 아, 약간 블라인드 코너에서 미끄러지는 체코 선수였지만 밸런스를 잘 잡았습니다.
지금 첫 출전이긴 합니다만 이미 꽤 오랜 시간 동안 레이스를 이어왔던 선수이기 때문에 아, 여기도 다시 한번 뜨겁습니다.
자, 체코 헨리. 자, 바깥쪽에 체코 선수고요. 안쪽에는 헨리 선수가 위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뒤를 따르고 있는 김건우.
네.
어, 네.
자, side by side.
네, 거의 나란히 탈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살짝의 컨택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는 체코입니다.
오, 약간의 컨택. 둘 다 흔들렸지만 밸런스를 잘 잡았고요.
네, 컨택이 있으면서 두 선수 모두 다 좀 뒤쪽 흔들리는 모습들이 좀 보여졌거든요.
네. 자, 그 뒤쪽으로 구십구 번 김건우 선수까지 바짝 추격합니다.
계속해서 결합하면서 이 타이밍을 잡고 있습니다. 자, 고속 in을 노려봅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자, 안쪽으로 막아내는 송경이고요.
자, 바짝 붙어서 안쪽 들어갑니다.
아, 결국 올라갔습니다.
서승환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 추월에 성공하는 서승환 선수입니다. 송경 선수를 넘어서면서 자, 블라인드 코너 탈출합니다.
아, 칠 번에서 in으로 추월의 시도를 했던 결국은 올라섰습니다.
네. 자, 오늘 정말 어려운 경기를 풀고 있는 송경 선수입니다.
네, 서승환 선수는 이 싸움에서 이제 빠져나갔고, 네, 아, 조금 더 속도를 냅니다.
네. 아우. 자, 이렇게 두 대의 차량이 뒤쪽에 붙고 있어요.
자, 안쪽 김현수. 자, 여의치 않고요. 그 뒤에 체코도 함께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나란히 아웃으로 빠져나오는 체코. 자, 자리 공간은 쉽지 않은데요. 자, 흔들리는 김현수.
자, 일단은 송경 선수가 잘 방어를 했고요.
아, 짧아요.
네. 자, 이런 경합 가운데서 삼 위인 서승환 선수와의 격차가 더 많이 벌어집니다.
이렇게 된다면 지금 현재 두 바퀴를 남겨둔 시점에서 이 포디엄은 어느 정도 어, 밑 스케치는 거의 다 그려졌다고 봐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자, 오히려 이 포디엄에 오르지는 못하지만 이 사 위라는 자리 싸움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자, 사 위 자리를 지키기 위한 싸움인데 뒤쪽에 김현수 그리고 체코 선수까지 달라붙었습니다.
자, 지금 이 선수들은 현재 내 순위가 얼마다 해서 얼마를 들어가는 것보다 안쪽으로 체코 파고듭니다.
자, 체코 안쪽! 안쪽 들어갑니다.
Side by 아, 조금 더 김현수 밀고 들어가요. 체코가 밀리는데요. 아, 결국 순위를 바꿔내지는 못했습니다. 아, 인까지 다시 한번 인 체코.
자, 오늘 체코 선수 공격적으로 들어가는데요.
체코 선수는 코너마다 쉬지를 않아요.
네. 자, 그리고 김민현 선수와 삼 위 서승완 선수의 격차가 많이 벌어진 상황이고요.
네. 자, 김현수.
네. 자, 송기영 앞쪽 체코 들어갑니다.
체코.
바깥쪽 넓게 벌어지는데요.
아, 이전 랩도 같은 라인을 노렸거든요. 체코 선수 아웃으로 또 한 번 밀려나면서 순위 역전에 실패합니다.
야, 이렇게. 자, 여기서 흔들리는 체코 선수인데요.
체코 선수가 지금 같은 방법으로 매랩을 지금 도전을 이어가는데 아, 쉽지가 않아요.
네.
지금 이 체코 선수의 공격 라인을 김현수 선수가 마치 읽은 듯한 모습입니다.
자, 다시 한번 체코. 자, 김현수 선수에게 지금 흑백 경기가 있습니다. 경고입니다.
자, 일단은 팔십팔 번 김현수 선수에게 흑백반기가 세 번, 그, 세 번의 트랙 이탈 주행으로 인해서 흑백반기가 발령이 되는데, 이것으로 인해서 트랙 이탈, 그, 추월을 한다거나 이 등이 됐을 경우에는 그 다음 회차에는 페널티가 발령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가산초가 적용되기 때문에 이 순위 싸움이 무산될 수가 있어요. 이 정도의 유지를, 아, 김현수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올라갑니다.
자, 자, 김현수 안쪽 들어갑니다.
그 사이에 체코가 함께 들어가고요.
자, 송기영 선수 밀려납니다.
밀려나는 송기영.
자, 이렇게 마지막 라스트 랩에서 송기영 선수 흔들리나요?
아, 김현수 선수 한 방에 있었어요.
자, 그리고 뒤따라오던 체코 선수에게까지 지금 내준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앞쪽에 헬리 선수가, 구 번에 헬리 선수가 먼저 들어갔고요.
네.
자, 다행히 김건우 선수에게는 자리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무려 세 개의 계단을 내주고 말았는데요. 아, 지금까지 자리를 잘 지켜왔는데 굉장히 아쉬운 상황이 이 마지막 랩에서 나오지 못했습니다. 정말 이 한순간이었어요.
자, 김건우 선수까지 내주게 된다면 송기영 선수 정말 뼈아픈 어, 기록입니다.
그렇죠. 너무 아쉬운 상황이죠. 지금까지 너무 잘 지켜내줬기 때문에 자, 더더욱 아쉬울 수밖에 없는데요.
네. 자, 자, 안쪽 김건우 한번 찔러봅니다.
마지막까지 지켜내는 송기영입니다.
노려봅니다. 하지만 자, 그 길목을 틀어막고 있는 송기영. 자, 이렇게 체커 플래그 박찬영 선수가 받으면서 경기 마무리 짓습니다. 자, 이렇게 육 라운드까지 달려왔는데요. 육 라운드 결승 잠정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찬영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고요. 김민현 선수가 이 위, 서승완 선수가 포디움 세 번째 자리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사 위부터는 김현수, 체코, 헬리, 송기영, 김건우, 전세명, 선영조 선수까지 기록이 나오고요. 어, 십일 위부터는 장규진, 김연한, 이한준 선수까지 기록을 만들어내면서 이렇게 M클래스의 모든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